Hi everyone, this is Lincoln. Today is 5th of August 2023, Saturday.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뷰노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약바이오 업종이고요. AI를 통해서 여러 가지 병을 진단하는 솔루션 업체입니다. 37,600원 2.45% 금요일 날은 올랐고요. 지난 3개월 동안에 좀 꾸준히 올랐죠. 지난 흐름을 보면 주가가 좀 쭉 떨어졌다가 다시 쭉 반등하는 모양새고, 아직까지 실적은 뭐 매출이 많지는 않고 영업이익도 상당히 많은 상황인데 앞으로 미래 가능성은 좀 좋습니다. 그래서 두 가지가 있는데, 조금 나는 리스크가 싫다 그러는 사람은 실적이 조금 더 확인되고 아마 올해 3분기부터 상당히 좀 실적이 좀 좋아질 것으로 생각이 돼서 내년서부터 본격적인 좀 그 실적이 좋아질 것으로 생각이 돼요. 실적이 확인된 다음에 들어가셔도 좋을 것 같고, 약간의 리스크를 감내하고라도 들어가겠다 하시는 분은 지금서부터 분할 매수로 조금 들어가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특히 이제 폐결핵하고 부정맥 같은 거를 이제 진단을 하고 심정지를 예측하는데 딥카스라는 요 프로그램이 있는데 이게 상당히 좀 기술력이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에서 점유율을 점점 높여가고 있고 일본에도 진출을 했고 미국과 중국은 지금 준비 중입니다. 그래서 매출을 보면 몇 년 동안 매출은 꾸준히 늘고 있고 작년에 매출이 83억 했고 올해는 155억 정도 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영업 손실도 점차 줄이고는 있습니다만 아직까지는 올해 107억 정도 마이너스 107억 돼 있으니까 좀 아직까지 마이너스가 큽니다. 2021년에 특혜 상장으로 좀 들어갔고 다만 기술력으로는 좀 어느 정도 지금 검증을 받았습니다. 그래서 그런 점은 좀 좋은 점이라고 할 것 같고요. 52주 최고점은 45,400원, 최저점은 5,000원. 그래서 5,000원까지 떨어졌다가 다시 쭉 반등하는 모양새고요. 시총은 4,304억, 외국인 지분은 0.42%입니다. 그래서 어찌됐든 제가 얘기한 것을 참조해서 충분하게 리서치를 하셔서 신중하게 투자 결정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궁금한 종목 있으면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. That's it. This is Lincoln. See you next time.